어, 깜짝이야. Answer the phone. 오, 씨. 우와! 응, 응, 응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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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빠바바바바바, 에이, 에이. 따띠라리라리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요, 바로 니반센.
にばん線。
이번 선.
이 번 선? 팔 번 출구류의 게임인데요. 요새 이런 게 또 후두두두둑 쏟아지죠. 지하철에서 또 이상 현상을 발견하고 탈출하는 그런 거 아닐까 싶습니다. 가격은 오천육백 원, 한글화는 지원하지 않습니다. 댓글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, 예, 바로 해볼게요. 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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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뺑. 어, 뭐야. 어, 시작한 거야, 이게? 스게. 일본 자막이 들려요. 일본 게임이니깐요. T S C M C 원, 씨 세븐, 출구. 이건 왜 한글로 번역이 된 거냐? 이렇게 전철이 자주 와, 얘는?
帰りてえ、帰りてえよ。
뭐라는 거예요?
せっかく家でみんなが待ってるのに、今日も帰ることができなかった。
예. 예.
帰りてえ、帰りてえよ。
예. 집에 가고 싶다는 것 같은데.
なんで来な
알았어, 알았어. 이건 뭐야? 그런 뭐 애니메이션인가 보네요. 진짜 전철역이야, 이거? 뭐 그건 모르죠, 나야. 전철이 뭐 이렇게 자주 와? 열두 시 삼십사 분. 그 저게 <laughs> 저게 뭐냐? 아니, 게임에 룰이 없어. 뭐 설명해 주는 게 없냐? 이거 뭐야? Move on. 뭐지? 아니, <laughs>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뭐 무슨 이상현상을 발견하면은 뒤로 돌아가라, 아니면 앞으로 가라. 아, 알겠다. 이 새끼가 이미 이상현상 아니야 이거? 이게 안 이상한 건 아니잖아. 그러면 turn back이다. Turn back. 어, 씨 투 바뀌었네요. 씨 투 출구가 씨 세븐. 팔 번 출구가 아니라 칠 번 출구까지. 오케이, 오케이, 확인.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봐야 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, 이런 거 변형해서 내면은 그냥 걔 양아치지 게임이. 애니 간판, 그리고 자판기. 아! 씨발. 잠깐만, 이건 이상 형상으로 봐야 돼? 얘가 왜 또 있지? 얘가 얘가 다리에 칼이 박혀있네? 얘는 이상 현상이 아닌가? 계속 여기 있는 애면은 이상 현상이 아니라는 거잖아. 그래, 일단 이거 떨어졌으니까 돌아가자. 백 씨 쓰리, 씨 쓰리. 뭐 은근 쉬운데?
ください。
대사가 바뀐다던가 그런 건 없나 본데? 말을 안 하는데 이 아저씨? 이것도 이상현상 아니냐? 아저씨 눈이 좀 이상해. 이상현상이 없는 것 같은데? 아니 도대체 이게 뭐야 근데 진짜로? 일단 가보자. 뭐 이상한 게 없는 것 같아. 씨 원이네요? 아니 도대체 뭐가 이상한 건데? 이레귤러나 이상한 게 없으면은, 바뀐 게 없으면은 앞으로 그냥 진행하면 되고요. 이상한 게 있다고 생각하면은 이쪽 방향으로. 아, 이게 설명이 여기 있었네 처음에. 그래서 이상한 게 뭐였을까? 아니야, 이 아저씨 눈 안 뜨고 있어 원래부터. 전철, 전철 개짧다 이거. <laughs> 짧아. 숭 짧잖아. 이상한 거 벌써 반 이상 와버렸죠? 음, 뭐 이제 뭔가 바뀐 게 딱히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넘어갑니다. 아니 왜? 바뀐 게 뭐 없는디. 내가 뭐 지나오면서 뭐가 바뀌나? 그런 게 아니라면 바뀔 일이 없는데. 아니 이상한 게 없어 내 눈에는. 거봐 씨투야. 바뀐 게 너무 티가 안 나게 바뀌는 거 아니야? 음. 딱히 이 협소한 장소에서 바뀔 만한 게 많진 않거든요. 이상함을 모르겠다. 넘어가자. 씨 쓰리 봐봐. 이상함을 못 느끼면은 지나가는 게 맞아. 이게 막 디테일하게 여기 손바닥 자국 있거나 그런 게 아닌 것 같아. 어? 어? 어 뭐가 생기긴 했네? 뭐야? 나 왜 이렇게, 나 뭐야? 나 뭐임? 나 왜 이렇게 생겼어 그림자가. 이거 뭐야? <laughs> 그냥 그냥 길쭉한데 내 몸이? 아무튼 이게 이상 현상이니까 돌아갑니다. 뭐 전혀 의미를 알 수 없는 irregular. 씨 파이브. 어, 깜짝이야. Answer the phone. 오, 씨. 우와! <laughs> 아, 이게 뭐야? 아니, 아저씨는 왜 태평하게 저기 서 있냐? <laughs> 아니, 어이가 없어. 전, 전혀 전철이랑 상관없잖아. <laughs> 어, 아, 찾았다. 마지막인데. 아, 이렇게 간단한 걸로 나오면은 바로 깨줘야죠. 마지막. 음, 그냥 지나가면 되나? 뭐가 없는 것 같은데. 이상한 거 없거든요? 나갑니다. 뭐야? 아니, 개 쉽잖아. 이십 분 만에 클리어했는데. 아니, 이럴 리가 없어. 다시 해봐. 이 간판이 보일 경우 여기서는 이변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고객님이 찾지 못한 이변이 스무 개 존재합니다. 항상 이변이 일어나는 Endless 이헨 모드가 있대요. 아, 이거네. 텔레포터는 뭐냐? 이것도 켜보고 이것도 켜보고. 아무튼 모드를 켰으니까. 아! 아! 씨발 깜짝이야.
아, 놀래라. 아니, 잠깐만. 뭐야, 이게 왜 눈이야? 씨투죠? 열아홉 개. 내가 못 찾은 거. 야, 그래도 오천 얼마 주고 했는데 뽕은 뽑아야 될 거 아니야. 이십 분 만에 게임 끄라고? 그건 아니잖음. 끽해봐야, 어, 이런 거, 그치, 이런 거. 이거 원래 이렇게 마름모꼴로 안 있었단 말이야. 원래 얘네 마름모꼴이 아니에요. 디테일, 디테일. 정사각형 디테일 열여덟 개 남았습니다. 아저씨가 없는 것도 하나 있을 텐데, 저거. 음. 아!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결국 움직이는구나, 이 고약한 녀석. 한 번은 움직일 것 같았는데 이 자식이. 다음. 이건 뭐 앞에 바로 앞에 있으니까 뭐 할 말이 없네. 네, 바로 넘어갑니다. 열여섯 개 남았고요. 음, 뭐가 달라졌을까? 딱 봐도 뭔가 어 이상하네 싶은 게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네 지금. 어? 아, 디테일. 다시 한번 돌아와야 되는 이유. 다음! 열다섯 개. 한번 스근하게 쓱 갔다가 끝에서부터 천천히 하나씩 살펴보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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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, 알겠다. 아까 의자가 잘못됐구나. 의자가 아까 한쪽은 이쪽만 보고 저쪽은 이쪽만 보고 있었는데 의자가 잘못된 거였네요. 이렇게 의자 디테일. 아! 그냥 냅, 어, 씨, 냅다 뒤로 갔는데 이쪽이 아니네. 응. <laughs> 아니, 뭔데 근데?
帰りてえ。
어, 깜짝이야, 씨.
帰りてえよ。
이 아저씨가 꿍시렁거리는 게 이상현상인가 설마?
全部終わらせたはずなのに、ど んどん仕事追加される。
그 원래 말을 안 하잖아. 원래 말을 안 하셔, 저 아저씨. 열두 개 줄어. 어? <laughs> 아저씨 뭐해? <laughs> 어, 그래, 대놓고 나오란 말이야, 이런 이상현상이. <laughs> 아저씨가 집에 못 가서 미쳤구나 이제. 알겠습니다. 방송 이상. 이건 너무 쉽다. 사람이 타고 있어? 아니 근데 사람이 타고 있는 걸 이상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. 원래 타고 있는 게 맞잖아.
근데 안에 사람인지 사람처럼 생긴 다른 무언가인지 사람 아니네요? 사람 아니네요?
まもなく
아홉 개 남았습니다. 대놓고 이상한 게 있으면 좋을 텐데. 게임도 시원시원하고 대놓고 이상한 게 있네요.
まもなくにばん
여덟 개. 전철이 좀 이상해진 것 같다. 이거? 커졌다? 커진 전철. 맞아, 이게 원래 지붕이 끝까지 이렇게까지 안 갔단 말이야. 그렇지. 이상 현상을, 어, 씨발. 이거 보면은 내가 죽어도 못 찾는 게 있나 본데? 전혀 안 보여. 아, 시간표 찾았다. 시간표가 이렇게 없지 않았거든요. 아, 디테일. 저기서 나와버리네.
まもなくにばんじ
네 개. 여태까지 내가 못 찾은 거 네 개. 근데 내가 죽어도 못 찾는 뭔가가 있을 거야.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찾아버렸죠?
まもなくにばん線にじゅっぽんぎ。
이러면 세 개. 자, 깔끔하게 포기하고 나머지 세 개는 또 못 찾겠어요. 자, 그럼 여기까지.